한국 불교를 이끌어가는 허리 대한불교청년회가 이길수 제33대 중앙회장 선출로 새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1월 1일 임기를 시작하는 이길수 회장은 청년불자 눈높이에 맞춘 콘텐츠 개발을 중심으로 청년회의 기틀을 마련하겠다고 의지를 표했습니다. 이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1920년 일제강점기 만해 스님을 중심으로 모인 청년들이 불교를 통한 민족각성, 독립운동이라는 기치 아래 설립한 조선불교청년회. 1960년대에 들어서 대한불교청년회로 이름을 바꾸고 전국 14개 지구, 250여 청년단체를 조직하며 청년 지도자 연수교육, 만해백일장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대불청이 지난달 20일 33번째 신임회장에 이길수 후보를 선출하면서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회장은 불교에 대한 청년의 호감도가 높아진 가운데 대불청을 비불자 청년이 쉽게 불교를 접하고 체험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당장이 아닌 10년, 아니 50년, 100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청년의 기틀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그 속에서 많은 불자들이, 청년들이 즐겁고 행복한 그런 청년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콘텐츠 개발팀을 꾸려 지구와 지회가 함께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불교문화 콘텐츠 보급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사업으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것은 물론 각 지회에서 진행할 수 있는 명상 프로그램 개발에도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또 활동 모습을 소셜미디어로 홍보하며 청년 불자 유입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또 젊은 친구들은 요즘에 다양한 문화를 좀 원하고 있고요. 그 다양 속에서 불교를 좀 찾아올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주고 싶었고, 또 쉽게 이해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지금 개발 중에 있고,
이 회장은 이를 위해 중앙과 지구, 지회의 조직화와 화합이 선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각 지구 및 지회 청년회와 현안을 공유하고 지역 사찰 지구에서 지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매월 합동법회를 봉행하면서 조직 역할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각 지역에 있는 지구 지회가 자생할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는 기회와 역할을 분명히 줘야 됩니다.
대불청이 우뚝 설 수 있도록 작더라도 튼튼한 기초의 일부가 되고자 한다는 의지를 표한 이길수 회장. 이길수 회장을 새로운 선장으로 2년간 항해를 시작하는 대불청이 지회와 지구, 중앙의 화합으로 청년불자 신행활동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